추석이 가까워지면 사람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금방 드러납니다. 누군가는 바쁜 일정을 핑계로 안부를 미루고 누군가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제일 먼저 마음을 건넵니다. 올가을, 진해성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스케줄표가 숨이 찰 정도로 빽빽한 와중에도 무대 뒤에서 늘 자기의 하루를 떠받쳐온 한 사람 매니저를 떠올렸고 이번 명절만큼은 먼저 고마움을 말하자는 간단하지만 확실한 결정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보여주기식 포장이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람의 하루에 도움이 되는 것들로 채운 선물. 상대의 취향을 기억하고 필요를 예측하고 마음을 미리 담아두는 것, 결국 선물의 본질은 가격보다 정확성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상자는 과하게 크지 않았습니다. 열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다양한 간식과 작은 카드였고 그 아래엔 매니저가 오래전부터 가장 좋아하는 책이라고 말하던 소설의 신간 특별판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카드에는 길지 않은 문장이 적혀 있었죠. 네가 있어 내가 버틴 날이 많았어. 이번 추석만큼은 내 행복부터 챙겼으면 좋겠다. 멋을 부린 문장도 과장된 표현도 아니었습니다. 대신 정확했습니다. 매니저는 상자를 덮지 못한 채 한참을 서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그날 저녁 업무일지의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해성이 형과 일하는 게 늘 기쁘다. 가능하면 오래, 아주 오래 함께하고 싶다. 업무보다 관계를 먼저 적어 넣는 사람들, 둘 사이의 신뢰는 그렇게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입소문을 타고 팬 커뮤니티에 전해지자 반응은 빠르고 명료했습니다. 이런 게 진짜다. 노래도 사람도 다 따뜻하다. 댓글은 칭찬으로 채워졌고 공유 게시물에는 자연스럽게 본인들의 경험담이 이어졌습니다. 공연장에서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던 모습이 생각난다. 사인 받으면서도 줄 뒤쪽을 한 번 더 확인하던 예의가 떠오른다. 결국 스타의 평판은 무대 위에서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무대 뒤에 반복된 습관, 일상적인 말투, 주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합쳐져 하나의 브랜드를 만듭니다. 진해성에게 붙는 따뜻함이라는 단어는 그래서 과장된 미사여구가 아니라 기록과 증언의 총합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잠깐 매니저라는 직업을 떠올려 봅니다. 새벽 픽업, 이동 중 일정 확인, 현장 리허설 체크, 팬사인회 자리 동선 정리, 긴 공연 후 야간 운전, 다음 날 스케줄 재확인. 흔히 보이지 않는 25시간 일하고 부르는 그 일의 총량은 숫자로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명절 시즌에는 이동 동선과 도로 상황 변수까지 겹쳐 체력과 집중력이 동시에 요구됩니다. 진해성이 이번 추석 선물을 고를 때 가장 먼저 떠올린 것도 바로 이 지점이었다고 하죠.
당장 먹고 바로 에너지가 채워지는 간식, 이동 중 짬날 때 펼쳐볼 수 있는 책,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위에 얹을 수 있는 짧지만 확실한 사과와 감사. 너무 빡빡하게 굴려 미안했고 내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스타의 한마디는 피로를 없애주지 못하지만 버틸 이유는 만들어줍니다. 그의 팬들이 만든 클린 관람 문화는 이 관계의 연장선입니다. 공연이 끝나면 자신의 자리 주변을 닦고 쓰레기를 챙겨 나오는 모습이 당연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누가 지시한 것도 촬영 카메라가 잡아낸 이벤트도 아닙니다. 무대 위 사람이 먼저 보여준 태도가 객석의 습관으로 번진 결과물입니다. 어떤 스타는 팬덤을 통해 이미지를 만들지만 진해성은 팬덤이 스스로 이미지를 지닌 공동체가 되도록 돕습니다. 스태프 팬 관객이 같은 방향을 보는 순간 공연장의 에너지는 괜한 소란 없이도 높아지고 오래갑니다. 그 흐름을 이해하는 아티스트는 무대에서의 120분뿐 아니라 무대 전후의 5,000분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을 압니다. 추석을 앞둔 최근 몇 주의 그의 동선을 복귀해보면 이번 감사의 상자가 얼마나 계획적으로 준비된 제스처인지 자연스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전 생방송, 이동, 저녁 축하 무대, 다음 날 새벽 리허설, 또 다른 지역 이동, 이른바 롱폼 플러스 숏폼 조합의 일정이 반복되는 와중에도 그는 매니저의 취향을 묻고 자잘한 일상을 확인했습니다. 요즘 차 안에서 듣는 음악 뭐야? 당 떨어질 때 무슨 간식이 제일 낫지? 요즘 읽는 책 있다 했지? 대화는 잠깐이었지만 메모는 오래 남았고 그 메모가 이번 상자의 구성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이 감동이라 부른 건 사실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관찰과 꾸준한 배려, 그게 상대에게는 압도적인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이 장면은 한 가지 시그널을 던집니다. 성공과 선함은 공존 가능한가? 현실의 냉소는 종종 성공은 차갑고 선함은 느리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꾸준한 현장 활동과 연이은 히트곡, 다양한 방송 출연으로 일정표를 꽉 채운 진해성의 사례는 조금 다른 답을 보여줍니다. 실력과 성실을 기본값으로 놓고 더 멀리 가는 중에 더 가까운 사람부터 챙기는 방식. 당장의 화제성보다 신뢰의 누적을 택하는 방식. 이 방식은 속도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도달은 의외로 빠릅니다. 그가 있는 곳에 팬들이 모이고 팬들이 모인 곳에 다시 좋은 제안이 들어오고 그 제안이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로 확장됩니다. 작은 선물 하나가 D라는 방식의 표지로 읽히는 이유입니다. SNS에는 이날의 이야기를 전하는 글들이 짧은 영상과 함께 올라왔습니다. 선물 상자를 열어 보이며 울컥했다는 매니저의 인터뷰, 손편지의 문장 일부를 또박또박 읽어 내려가는 팬의 클립, 공연장 밖에서 내가 이런 가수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관객의 셀프 인터뷰.
누군가는 스타가 매니저에게 선물을 줬다는 팩트만 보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그 뒤의 층위를 봅니다. 무대는 혼자 꾸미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가까운 사람을 잘 대하는 태도가 결국 먼 관객에게도 전달된다는 사실, 명절의 진짜 가치는 마음을 먼저 건네는 사람에게서 시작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팬덤을 넘어 더 넓은 공감을 얻습니다. 한편 이번 선물 에피소드는 그가 왜 현장형 아티스트인지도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생방송 예능 라디오 축제 콘서트, 포맷은 달라도 그의 첫 인사는 거의 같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리허설에서 에코 밸런스를 꼼꼼히 체크하고 공연 중간 수분 섭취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엔딩에서 무리한 고음보다 감정을 택하는 선택. 이런 디테일은 단순히 목을 지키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관객의 시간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매니저가 곁에서 그 루틴을 함께 지키고 팬이 객석에서 그 루틴을 조용히 응원할 때 공연의 완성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좋은 사람의 반대말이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닌 이유, 이 무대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추석 선물 상자 안의 책 이야기도 빠질 수 없습니다. 매니저가 오래 아껴 온 작가의 신작. 책은 강요할 수 없는 취향의 영역이지만 상대의 언어를 함께 나눠보려는 의지 자체가 큰 메시지입니다. 음악하는 사람이 음악으로만 소통하려 하지 않고 텍스트의 리듬까지 공유하려 한다는 점. 책 한 권은 무대를 만들지 않지만 무대 뒤의 대화를 바꿉니다. 이동 중 대화가 달라지고 컨디션이 괜찮은 날엔 좋아하는 문장 하나를 서로 건네며 다음 무대를 상상합니다. 그렇게 쌓이는 언어의 공유는 결국 무대의 설득력을 끌어올립니다. 노래 가사 한 줄이 더 명확해지고 멘트의 호흡이 더 자연스러워지니까요. 이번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평범한 감사가 공적 기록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요란한 이벤트나 대규모 기부가 아니어도 사람들은 선명하게 반응했습니다. 결국 대중은 거창함보다 진정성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진정성은 반복될 때 비로소 설득력을 얻습니다. 추석뿐 아니라 연말, 새해, 무명의 날, 성공의 날 상대의 수고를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사람. 우리는 그런 사람을 좋은 동료, 좋은 상사, 좋은 리더라고 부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용어는 다르지만 원리는 같습니다. 진짜 스타는 무대에서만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 문장을 진해성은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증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뭐가 대단하냐고 묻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단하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단하지 않은 장면이 하나둘 쌓였을 때 어떤 커리어는 오래가고 어떤 커리어는 금방 사라집니다. 다시 말해, 이건 팬서비스가 아니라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장 가까운 동료를 먼저 챙기는 방식, 약속을 지키는 방식, 고마움을 말로만 남기지 않는 방식. 방식은 결국 사람을 설명합니다. 사람은 결국 무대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작은 상자를, 이 작고 정확한 감사를 충분히 오래 이야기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추석이 지나면 또 다른 계절의 무대가 시작될 겁니다. 아마도 그는 같은 첫 인사로 문을 열겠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 한 줄이 오늘은 매니저의 하루를 덜 힘들게 하고 내일은 팬의 일주일을 조금 더 밝게 만듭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의 명절에도 이런 상자 하나가 도착하겠죠. 그때 상자를 여는 사람의 표정은 아마도 오늘 우리가 상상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소란스럽지 않지만 분명한 미소, 말 대신 깊어진 신뢰, 다음 무대를 더 잘 만들겠다는 조용한 다짐. 이것이 진해성이 이번 추석에 건넨 선물의 크기입니다. 가격은 알 수 없지만 의미는 충분히 큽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오래 남을 겁니다. 노래처럼, 인사처럼, 감사처럼.